양배추 김치를 한번 해볼게요. 양배추 아주 대짜는 아닙니다. 대짜보다 조금 작은 거 하나 하고요. 부추 한 주먹, 파 하나, 감자 한 개, 피망 반쪽, 사과 반쪽, 마늘. 저희는 또 냉동실에 고추 갈아 놓은 게 조금씩 소분해 놓은 게 몇 개 있어서 그거 한 두 수저 넣을 거예요. 양배추를 한번 잘라 볼게요. 양배추는 반으로 자르시고요. 지저분한 겉잎은 한번 떼서 버리시고요. 가운데를 한번 더 자르시고 4등분을 하시면 됩니다. 심 있는 부분으로 해서 반 갈르시고요. 심 있는 부분은 이렇게 잘라내시면 됩니다. 자그맣게 잘라서 한번 절였다 할 겁니다. 먹기 좋은 크기로 자르세요. 자르실 때 이 겉에 이렇게 두꺼운 거는 맛이 없어요. 잘라 버리시든지 아니면 이렇게 위에를 한번 얇게 위에는 버리시고, 이게 양념도 잘 안 들어가고 좀 뻣뻣한 감이 있어요. 이렇게 얇게 좀 자르셔도 됩니다. 이제 마저 잘라서 절일 거예요. 알맞게 자른 양배추는 두 번을 씻어줄 거예요. 깨끗하게 두 번을 씻어주세요. 두 번을 씻은 양배추는 절여줄 겁니다. 소금 종이컵으로 하나를 넣어서 절여 볼게요.
중간에 한번 뒤집어 주세요. 소금이 좀 많을 것 같아서 남겼습니다. 이게 양배추가 크지 않으니까 조금 남네요. 한 3분의 1 정도가 남았어요. 그리고 우리 <clears throat> 김장하고 그럴 때는 뭘로 한번 눌러주면 빨리 잘 저는 게 있거든요. 많은 김치도 엄청 싸놓고 위에다가 큰 다라이 같은 거 놓고 물을 받아서 그 물에다가 이제 무게로 눌러주면 빨리 잘 절어요. 저도 이거를 한번 물을 받아서 살짝 눌러주고 1시간만 절여 보겠습니다. 중간에 한번 뒤집어 주세요. 1시간 동안 소금을 뿌려서 절인 양배추를 한번 씻어 볼게요. 보통들 1시간 반씩도 절이고 좀 짭짤하게도 절이고 개인 취향에 따라서 약간씩은 다릅니다. 저는 약간 이 정도 절이는 게 더 아작거리고 이런 맛을 좋아하고 더 부들부들하고 그러면 소금도 더 뿌리고 조금 더 절여 주셔도 됩니다. 취향에 따라서 조금씩은 선택을 하세요. 깨끗이 한 번을 씻어서 양념을 해볼게요. 약간 짜지 않게 절이면 나중에 젓갈을 조금 더 넣으시면 돼요. 소금이나.
감자 한 개를 중간 사이즈입니다. 작은 거 반을 잘라서 한번 삶아줄 거예요. 전분 대신에 찹쌀풀 있으면 찹쌀풀을 조금 넣으셔도 되고요. 저는 감자 한 개를 삶아서 넣겠습니다. 익을 때까지 삶아주세요. 양배추가 1시간 동안 다 절여졌고요. 한번 이 피만 있으면 반쪽 넣으세요. 없으면 안 넣으셔도 되고요. 저는 피만 반쪽하고 사과 반쪽을 같이 넣어서 갈을 겁니다. 잘게 잘라서 믹서기에 한번 잘라줄 거예요. 사과는 깨끗이 베이킹소다로 닦았습니다. 씨 없는 쪽으로 해서 같이 갈아줄게요. 좀 잘게 잘라서 금방 갈을 겁니다. 잘 안 갈아지니까 물 반 컵만 넣어서 한번 갈아 보겠어요. 감자도 한 개 같이 넣어서 같이 갈아줄 거예요. 고추 효소를 쓰고 있거든요. 고추 효소 설탕 대신에 한 수저 넣어줄 겁니다. 수북하게 하나, 일반 숟갈로 할게요. 효소 한 수저 넣습니다. 마늘도 수북하게 둘 넣을게요. 마늘 두 수저. 그리고 저는 갈아놓은, 냉동실에 갈아놓은 고추 있습니다. 고추 넣을게요.
두 수저, 세, 네 수저입니다. 있는 거 다 넣을게요. 이렇게 하고 고춧가루 하나가 좀 못 됩니다. 한 8분 정도 되겠네요. 여기에다 액젓만 들어가면 됩니다. 까나리 액젓이나 멸치 액젓, 좋아하시는 액젓으로 쓰시면 돼요. 한 8분 정도 넣습니다. 간은 봐가면서 짤 수 있으니까 봐가면서 넣으세요. 저는 8분 넣습니다. 간은 조금 적게 넣으시고 싱거우면 조금 더 넣으셔도 돼요. 짠 거는 고치기가 힘드니까. 설탕 대신에 저는 사과를 넣습니다. 사과도 김치에 넣어서 갈아서 즙만 짜서 넣으셔도 되고, 김장 때도 조금씩 넣으면 과일을 갈아서 넣으면 맛있어요. 오래 있으면 쉬는 것 때문에 잘 안 넣는데 어차피 익혀서 냉장고에 넣었다가 드실 거니까 상관이 없어요. 이제 양배추를 넣어서 버무려 볼 거예요. 이렇게 하면 이제 뚝딱입니다. 재료만 준비해 놓으면 절여서 나머지 야채만 넣어서 섞기만 하면 돼요. 좀 먹기 좋은 크기로 깨끗이 씻어서 잘라주세요. 양파도 중간 겁니다. 파 하나도 안 잘랐네요. 파는 그냥 어슷썰기로 썰으면 됩니다. 양배추 절여놓은 거 넣을게요. 물은 너무 많이 안 빼도 상관없어요. 이게 빡빡한 거기 때문에 원래 다른 거에 비해서 수분이 많지는 않아요.
골고루 섞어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양파나 부추 좀 넣어 볼게요. 골고루 잘 섞였습니다. 골고루 뒤집어 주시면 끝입니다. 여름에는 양배추 김치가 시원하니 맛있어요. 하루 숙성시켜서 익은 정도를 파악하시고 냉장고에 넣어서 드시면 더 맛있어요. 하루 이틀 더 지나면 더 맛있답니다. 여름에는 배추김치보다 저희는 꼭 양배추 김치를 담아 먹어요. 여름에가 똑같은 양배추라도 여름이 더 맛있어요. 가을이나 요때는 김장 나오니까 그 알배추나 김장배추 이런 거 사서 겉절이 담아 드셔도 좋은데 여름에는 너무 맛있어요. 양배추 김치 이렇게 해서 뚝딱 만들었습니다. 이제 항아리에 담아보고 하루 식히셔서 하루 익히셔서 알맞은 농도로 익었을 때 파악하시고 좋아하는 농도로 익었을 때 김치 냉장고에 넣어서 저장해서 드시면 없던 입맛도 살아나는 게 이 양배추 김치입니다. 한 통만 사시면 오랫동안 드실 수 있어요. 간을 안 봤네요. 하나 먹어볼게요. 아작거리니 저는 딱 간이 됐습니다. 간도 취향에 따라서 좀 가감하세요. 저는 이 정도 절여서 또 아작한 맛으로 먹고 있습니다.
고추 효소가 없으신 분들은 양파 효소나 아니면 설탕 한 수저 넣으시면 돼요. 있는 거로 대체해서 쓰시면 됩니다. 양배추 김치는 만들기 쉬워요. 잘라서 절이기만 하면 부추, 파마늘 넣고 사과 반쪽 갈아서 넣고 이렇게 해서 하면 맛있답니다. 익혀서 맛있는 양배추 김치 들어보셔요.